무주택 실수요자들에게 공공분양 아파트를 저렴하게 공급하는 방안이 나왔습니다. 최근 국토위 소속 더불어민주당 이소영 의원이 저출생 문제 해결을 위한 공공주택특별법 개정안 등을 발의했습니다. 개정안은 자녀가 4명 이상인 무주택 세대는 6년 후 분양전환 방식으로 공공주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고 3자녀 70%와 2자녀 50%, 자녀 1명 세대는 30%의 감면율을 적용받도록 했습니다. 자녀가 둘만 되어도 공공분양을 절반 가격에 분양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신혼부부 지원 기준을 혼인신고일 7년에서 10년 이내로 확대하고 소득이랑 자산기준 요건 등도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민영 분양에서도 소득이나 자산 제한 조건을 적용하지 않고 분양 물량의 30%를 9세 이하 자녀가 있는 세대에 우선 공급하도록 했습니다. 이 의원은 우리나라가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기까지 1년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출생률을 올리기 위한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며 주거비 부담을 대폭 완화하고 저출생 해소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올해 하반기 수도권 그린벨트 등에서 2만 세대를 공급하겠다고 했습니다. 서울 등 도심 접근성이 우수하고 교통 여건이 편리한 지역들 중에서 경기도 고양시 대곡지구 일대가 유력한 곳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대곡역은 현재 3호선과 경의중앙선, 서해선이 지나고 있고 올해 하반기부터 GTX가 예정되면서 쿼드러플 교통 여건을 갖춰나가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고양선과 대소선도 들어설 수 있습니다. 해당 지역 중개사무소에선 여기만큼 주거지로 충분한 기능을 할 수 있는 곳은 많지 않다며 아직 인프라가 부족하지만 가장 중요한 교통은 어디보다도 우수하다고 전했습니다. 전문가들도 대곡지구 일대가 그린벨트 해제 지역으로 검토해볼 만하다는 평가입니다. 서울과 인접한 입지 환경으로 주택 공급지로 좋다는 평가를 비롯해서 교통 환경이 좋은 곳 중 그린벨트를 풀만한 곳은 대곡밖에 없다는 의견입니다. 또 GTX가 정차하는 환경도 주택 공급지로서 적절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반면 서울과 더 가까운 곳을 풀어야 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경기도권 그린벨트도 좋지만 서울 지역 내에 있는 곳을 해제하고 신규 주택을 공급해야 더 확실한 집값 안정 메시지를 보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새로운 유형의 든든전세주택 1,000세대를 매입하고 첫 번째 물량으로 24가구에 대한 모집 공고를 발표했습니다. 든든전세는 허그에서 임대인 대신 보증금을 되돌려주고 경매로 나온 주택을 직접 낙찰받아 저렴하게 공급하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지역 제한 없이 전국 누구나 무주택 세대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소득이나 자산 제한 등을 따지지 않습니다. 당첨자 선정은 100% 추첨으로 진행하고 최장 8년 동안 시세보다 저렴하게 전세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집주인이 공공기관이라서 전세 사기 등 걱정이 없으며 대부분 준공 10년차 이내로 전용 20에서 69타입 등 다양하게 구성됐습니다.
이번 1차 모집을 시작으로 매달 임차인 모집을 진행할 계획이며 전세 보증금은 1억 초반에서 2억 원대 초반 수준입니다. 든든전세 모집 공고 발표와 신청 등은 허그의 안심전세 포털에서 진행합니다. 첫 번째 현장들도 화면에 나온 것처럼 구체적인 주소와 주택 유형, 모집 공고 다운로드와 청약 신청 등 가능합니다. 공급하는 주택 면적과 평면도 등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허그에서 당분간 매달 발표하고 신규 공급 물량을 늘릴 방침이기 때문에 8년간 거주할 전세를 구하는 무주택 실수요자들의 주거 안정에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서울시가 서초구 양재동 현대자동차 본사 근처에서 1,000세대 규모의 공공주택 단지를 조성합니다. 기존에 연구개발 복합단지로 추진하던 현장을 공공주택지구로 전환하는 것으로 여긴 입지 여건이 워낙 좋기 때문에 나오기만 하면 로또 단지로 주목될 전망입니다. 서울은 공공분양 공급 자체가 부족하고 희소성이 높은 편입니다. 서울시가 최근 서초 염곡 공공주택지구 지정에 대한 의견 청취를 진행했습니다. 사업지는 서초구 염곡동 일원 약 5만 5천 제곱미터 부지로 공공주택 1,000세대와 공원, 녹지와 주차장 등을 조성합니다. 공공주택지구로 지정되려면 서울시 도시계획심의를 거쳐야 하며 SH공사는 지구 지정 이후부터 토지 매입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사업지는 신분당선 양재시민의 숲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언남고등학교와 매원시민의 숲 등이 가깝습니다. 양재동 일원에서는 하림이 옛 화물터미널 부지 복합개발 등을 통해서 총 998세대를 내년 중 신규 공급할 예정입니다. 또 서초구 방배동 성규마을 공공주택도 1,600세대 규모로 추진 중입니다. 정부가 시니어 레지던스 규제 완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내년이면 국내 노인 인구가 100만 명을 넘어서는 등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며 주택시장에서도 기존과 다른 새로운 상품 구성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시니어 레지던스 활성화 방안 등에 따라 중산층 고령자는 공공임대로, 유주택 고령자도 민간임대에서 노후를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인구 감소 지역에서는 분양형 실버타운을 다시 공급합니다. 앞으로 토지와 건물의 사용권만으로 실버타운을 설립하고 운영할 수 있게 되며 노인들은 실버타운 입주 후에도 주택연금을 계속 수령할 수 있습니다. 정부가 발표한 대책은 다양한 유형의 시니어 레지던스 공급을 위한 각종 규제를 완화하고 고령 수요자들에 대한 맞춤형 지원을 확대하는 게 핵심입니다. 통상적으로 시니어 레지던스로 불리는 상품은 고령자 복지주택에 해당하는 공공임대와 민간임대인 실버스테이, 노인복지주택 실버타운 등을 뜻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민간사업자 활성화를 위한 규제를 완화합니다. 현재 노인복지법 시행규칙으로 사업자는 시설을 설치할 토지와 건물 소유권을 확보해야 하지만 토지 건물 소유를 의무화하는 규제를 개선합니다. 토지 등 소유권 확보를 사용권 확보로 개정하면서 서비스 전문 사업자가 사용권을 기반으로 관련 서비스를 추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새로운 분양형 실버타운은 인구 감소 지역에 도입할 방침입니다. 기획재정부 관계자는 인구 감소 지역에 인센티브를 주는 방안 등으로 사람과 일자리, 돈이 모이는 선순환 구조를 마련하겠다는 취지라고 전했습니다.
수요가 높은 도심지에서는 새로운 토지 공급이 어려운 점을 감안해서 숙박시설 또는 군부대 이전 부지 등 유휴부지를 시니어 레지던스로 조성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신도시 택지개발지구는 동탄 신도시 등에서 지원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 60세 이상으로 주택을 소유한 유주택 고령자도 입주를 허용하고 다양한 세대의 거주를 위한 일반형 주택을 혼합 건설하는 방안도 검토합니다. 정부는 시니어 레지던스가 가사와 건강, 여가 서비스가 결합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관계부처 전담반을 구축하고 관련 사업 활성화를 위한 특별법 제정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정부가 시세보다 훨씬 싼 아파트를 23만 6천 세대 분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수도권 3기 신도시를 중심으로 저렴한 주택 공급이 쏟아질 전망입니다. 최상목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제7차 부동산 관계장관 회의 등에서 청년과 무주택 서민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주택 공급을 확실하게 늘리겠다며 3기 신도시를 중심으로 2029년까지 총 23만 7천 세대를 시세보다 크게 저렴한 수준으로 분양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부총리는 최근 부동산 시장이 서울 수도권 일부 지역을 중심으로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면서도 지방과 비아파트 주택 가격은 하락하는 등 차별화 양상을 보이고 있어서 시장 전반이 과열되는 상황은 아니라고 진단했습니다. 다만 정부는 현 상황을 엄중하게 인식하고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있으며 올해 하반기 그린벨트 해제 등을 통해 수도권 신규 택지를 2만 호 이상 추가 공급하겠다고 했습니다. 또 전세시장 안정을 위한 비아파트 공급도 가속화하겠다며 전세 사기 걱정 없는 공공 매입임대주택을 내년까지 13만 호 이상 공급하고 5만 4천 호를 전세가격 상승세가 나타나는 수도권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가계부채 안정 관련 내용도 나왔습니다. 올해 9월로 예정된 DSR 2단계를 차질 없이 시행하고 주담대 전반에 대한 모니터링 강화와 건전성 규제의 적정성도 검토합니다. 향후 세부적인 지역 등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은 8월 중 발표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